네, 이번 편에서는 어, 실험 설계에서부터 실험까지 연구가 진행되는 그런 여러 가지 루틴들을 보여드리는 편이 되겠습니다.
와, 드디어 이영란 단장님 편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아, 어, 너무 긴장됩니다.
아, 기대하고 있었어요.
<laughs>
제가 다음 편에서 바이오 제약에 대해 설명할 건데요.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면은 들으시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
제가 사전 인터뷰 때 석회석으로 어, 관련된 의약품을 만든다, 어떤 질병을 타겟팅하는 그런 소재를 연구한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
그러니까 디디에스를 연구하시는 거네요. 이렇게 약물이 어떤 우리가 원하는 곳에 딱 도달하게 만드는.
네, 맞습니다. 어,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어, 이번 연구에서는 tumor, 암을 타겟팅을 했습니다. 그래서 탄산 칼슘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거기에다 약물들을 좀 담지를 하고 tumor 쪽으로 타겟팅을 하기 위해서 표면을 좀 특정 물질로 개질을 했습니다. 그래서 tumor 환경은 잘 아시겠지만 좀 피에이치가 조금 산성, acidic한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저희가 만든 약물들이 이렇게 좀 붕괴가 되면서 들어가 있던 약물들이 릴리즈가 되면서 tumor 쪽에서 작용을 해가지고 타겟팅하는 tumor들을 좀 죽일 수 있게끔.
주로 독성이, 효과가 좋은 애들이 독성이 큰데 이 디디에스가 잘 되면 항암제가 이제 암세포만 가서 죽이고 나머지는 안 가니까 독성이 훨씬 줄어들겠네요.
네네. 네네. 네, 맞습니다. 그렇게 좀 설계를 진행해봤습니다.
음, 굉장히 훌륭한 연구를 하시네요.
<laughs> 그러면 단장님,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저희가 생분해성 봉합사를 만들잖아요.
네네.
커팅 부위를, 절개 부위를 봉합을 해놨을 때 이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녹는데, 체인이 끊어지면서 녹는데, 그때 피에이치를 좀 낮추면은 혹시 암 수술 전용 봉합사라고 이렇게 만들어도 뭔가 효과가 있을까요?
어, 그것도 설계하기 나름인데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피에이치에 조금 더 피에이치가 낮은 또는 뭐 높은 뭐 이렇게 좀 조절 가능한 또 다양한 물질들을 배합을 통해서 어, 그렇게 사용하게 되면 저희가 원하는 타겟팅하는 그런 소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네. 음, 음. 어, 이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 여기서. <laughs> 어? 나, 나만 알고, 나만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신제품 기획인가요?
<laughs>
<laughs>
바이오 연구와 개발의 가장 작은 단위는 실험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실험을 어떻게 설계를 하고 어떻게 실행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그 목표를 뭐 장기적으로 갈지 단기가 될지 뭐 이렇게 좀 결정이 되게 되게 되어 있는데요. 그러면 그 실험을 맛보기 위해서 자, 지금 한번 가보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 되는 것 빼고 다 되는 만랩 실험 설계사 이영란입니다. 네, 오늘 저희 한국세라믹기술원에서 저희 실험 관련된 부분들을 좀 보여드리고
근데 저만 이렇게 컨셉을 잡고 들어가더라고요.
아니에요. 저도 <laughs> 몇 분 해서 그렇지 저렇게 비슷한 컨셉으로 가고 있습니다.
어, 같이 설계하면서 실험을 좀 보여드리도록
그 어색함에, 어색함에
<laughs> 어색해요?
어색...
묘미가 있는 거죠, 또. <laughs>
안녕. 자, 어, 오늘 미팅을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석회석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것들 제형이 어떤 조건에서 어떻게 만들어졌을 때 우리가 원하는 사이즈라든지 기공의 크기가 나오는지 그런 거 확인하는 그 데이터가 준비가 됐을까요?
그 in vivo 시험 전에 이지 세븐 오바라는 세포에 대해서 일 대일 비율과 일 대이 비율 그리고 일 마이크로몰 SynVac를 처리를 해서.
이 실험은 왜 진행하냐면 우리가 알루미늄이라는 그 소재에다가 항원을 코팅을 했어요. 그 항원을 백신으로서 쓸 수 있는지를 가능성을 보기 위해서 이지 세븐 오바라는 게 tumor인데 오브에이 항원을 발현을 하는 tumor예요. 그래서 고형암을 어, 확인 실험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서 지금 봤을 때 SynVacle이라는 게 그 오브에이 특정 항원인데 이게 조금 말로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좀 설명을 하자면 tumor는 이 세, 요 표면에, 세포의 분자 표면에 암 특이 항원을 갖고 있어야, 있어서 요, 요것들을 잘 발현을 하냐, 요거를 좀 확인하기 위한 실험이고, cytotoxic lymphocyte인데 이 씨디에이트 T셀이라는 우리가 오브에이라는 세포를 가지고 있어요. 어, 여기에 이제 T셀 receptor가 이렇게 있는데 요 complex를 인식을 하게 되면 activation이 되어서 사이토카인을 release 하겠죠.
저희가 주로 receptor하고 ligand를 많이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보통 약물에 굉장히 그 두 가지를 활용을 많이 하는데, 세포에서 어떤 시그널을 받기 위해서 막에 있는 단백질, 어떤 시그널을 이제 받기 위한 단백질이 receptor입니다. 그리고 이 receptor의 신호를 주기 위한 물질, 세포 간 세포에서 아니면 다른 조직에 신호를 주는 물질이 이제 ligand라고 해요. 그래서 receptor와 ligand에 의해 가지고 전체적인 몸속의 모든 시그널이 서로 주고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
Tumor에는 씨디 사십사라는 receptor가 있고 거기에 이제 잘 결합하도록 되어 있는 ligand인 이제 히알루론산을 코팅을 해가지고 씨디 사십사를 잘 발현하는 어, tumor 쪽으로 targeting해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실험을 설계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우선 지금 상태는 co-culture는 끝난 것 같고 어떻게 또 assay 하는지를 좀 보고 같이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. 랩미팅 끝! <laughs> 어, 요번 주에 우리 보고서 나가야 되는 것들 같이 검토를 했으면 좋겠고, 그 우리 갖고 있는 sonication으로 좀 더 많이 좀 해보고, 시간이 너무 짧게 말고 좀 더 길게 좀 해보고, 그 다음에 TissueLyser로 한번 더 분쇄를 한 다음에 한번 현미경이라든지 아니면 사이즈 보고 뭐 배양 다시 한번 해보고, 조금만 만들어서 저거 쓸 것만 그냥 먼저 하고 나중에 필요한 것들은 또 만들면 되니까.
네. 네. 네.
음. 지금 실습생으로 저희랑 이제 오 개월 정도 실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어, 필요한 부분들은 제가 처음 설계할 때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이야기를 해주고 좀 진행을 하고, 어느 정도 숙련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혼자 실험을 진행하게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일 점 영, 영, 오, 구, 구.
첨가제 넣고 이렇게 넣게 되면 이 점도가 약간 더 끈적끈적거려가지고 우리가 만들 때 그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, 조절하기 좋은 거거든, 이런 애들.
그런데요, 단장님, 그 끈적거리는 물질을 pipette으로 이렇게 빨아들일 때는 왜 천천히 빨아들여야 돼요?
어, 네, 그 끈적거린다는 거는 결국은 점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걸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.
음, 네.
저희가 물 같은 경우는 그냥 어느 정도 일정 속도로 쭉 빨아들여도 잘 따라오지만, 점도가 굉장히 높은 물질인 경우는 천천히 하면서 걔네들이 충분히 이 pipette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조절을 잘 해주지 않으면 버블이 들어오게 됩니다. 그러면은 예, 공기가 들어오게 되면은 명확한 볼륨이 따지지 않고 조금 다른 부피가 따져서 실험에 좀 오차를 좀 발생하게 합니다.
아, 공기가 섞이니까.
이 제형만 몇 번 만들어 봤어? 한 몇백 번은 만들지 않았겠어?
저 한 사오백 번 했을 것 같아요. <laughs>
그치? 전문가 됐어, 전문가 이제.
맞아요.
그럼 원래 실험할 때 이렇게 사오백 번씩 반복해서 하고 그러세요?
기술원에서 이 석회석으로 이런 제형 만드는 것도 아, 실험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이제 다 여러 번 반복을 좀 시킵니다.
네.
아마도 한 백 번 이상은 만들면서 다양한 조건을 잡고 그 조건 속에서 뭐 기공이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, 그다음에 약물들이 잘 담지가 되는지, 그러다 보니까 뭐 과장을 좀 더 보태서 사오백 번 정도 반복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
음. 아, 네.
그래도 생각보다 점도가 아주 막 저기 하지도 않아. 이거 하고 물 같이 더 넣어가지고 기존에 남아있던 것까지 다 워시. 응. 그래서 맞춰서 지금 centrifuge 좀 세게 돌려주고 걔네들 pellet 다운시켜서. 응.
두 번 정도 반복하고 weighing dish에다가 펴 발라가지고 오븐에다가 건조시키고 있습니다.
그냥 단순하게 말려서. 어. 그래야지만 우리 저기 그 쌤 사진 찍을 때 건조되어야지만 찍을 수 있으니까. 음.
성현이 지금 뭐 하고 있지? 그거 성현이가 키우는 거야?
네, 저 일단 이거부터 먼저 키우고 있어요.
어. 어. 그 로셀은 그럼 걔네들만 갖고 있고 너는 안 갖고 있어?
네, 네.
어. 걔 그거 파쇄한 것들 나 좀 혹시 지금 갖고 있어?
사진은요?
아니?
아, 파쇄한 거.
어. 어, 어, 어. 파쇄한 거 안 갖고 있어?
파쇄는, 네, 파쇄가 안 돼서 그냥 해봤는데 돼 있어서
그게 그 지난번에 얘기였고 그 뒤로 그러면 아직 진행 안 한 거고.
네, 그 계속 안 돼서 한번 다시 한번 멈추고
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이라 표현하면 안 되고 갖고 와야지, 갖고 와야지. 나한테 한 번 안 된 것도 데이터로 갖고 오고 왜 어떻게 안 됐는지 내가 봐줘야지 되니까.
네,
안 그러면 네가 현미경으로 한번 봐줘 이렇게 했으면 <laughs> 맞습니다.
원래 굉장히 성실한 학생인데 저렇게 컨셉으로 찍으신 거죠?
증, 증빙, 증거자료 결과물을 갖고 와야지 내가 아 그래 안 됐구나 이렇게 얘기하는데.
저 친구가 요번 이제 제형을 만들고 컨셉 잡는데 좀 사 개월, 오 개월 동안 굉장히 힘든 상황임에도 결과가 잘 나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말
펴고 이런 식으로
그러니까 어.
정말 아주 끊임없이 노력을 해서 실험이 이렇게 좀 성공적으로 잘 되도록 또 진행을 했던 친구입니다.
그것도 있지만 방법을 한 가지로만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여러
어, 어떻게 보셨나요?
어, 저희 메타바이오메드도 연구소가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실험을 라이브로 본 적은 없어요. 그래서 되게 흥미로웠고요. 무엇보다 지금까지는 이제 플라스크와 스포이드로 <laughs> 대변됐던 어떤 실험실의 전경이 어, 실험기구 랩, 랩의 어떤 환경도 굉장히 많이 발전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이렇게 화면에서 보니까 물론 이제 실험에 관련된 지식, 정보도 제공해 주시고 동시에 이제 격려, 이렇게 마음, 마음의 응원도 같이 해주시는 굉장히 좋은 리더신 것 같아요. 좋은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.
어, 사실 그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. 그 친구들도 그런 마음들을 좀 저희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다. 또 서운한 면도 없지 않을까 싶은데 뭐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땐 또 이렇게 우리 알코올로.
회식. 네. <laughs> 회식.
<laughs> 네, 맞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새로운 연구의 세계로 진입하는 학생들에게는 용기를, 그리고 또 어, 이미 연구의 세계를 떠난 연구자들에게는 흥미를 줄 수 있는 그런 추억의 시간이 되었다고 이제 생각됩니다. 바이오 산업은 우리가 지킨다. 지금까지 우리는 바이 오 남매였습니다.
오, 남이었습니다.